음. 좋아. 한 번만 더 연습해볼게요. 한 번만 더 연습해보고 나누기는 언제 하는지 또 살펴 한번 보겠습니다. 해볼까 한번? 응? 똑같은 거 한 번 더. 어. 일 번 학생, 이 번 학생, 삼 번 학생, 사 번 학생, 오 번 학생. 그죠? 모자가 다섯 개 있대요. 출발. 어떻게 하나요? 일 번 학생이 쓸 수 있는 모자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근데 이 번을 택하는 경우도 삼 번, 이도, 사 번도, 오 번도 앞으로 일어날 경우가 동등하다고 예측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이 번인 경우만 세서 곱하기 얼마 할 것이다. 사를 해 갈 것이다. 괜찮아요? 괜찮지? 그럼 이때 이 번 학생이 쓸 수 있는 모자는 일 번과 삼, 사, 오가 있겠죠? 좀 약간 간격을 띈 이유 알겠지? 일 번인 경우랑 삼, 사, 오 번인 경우는 다르다고 아마 예측이 돼. 괜찮아? 그렇잖아. 일 번은 이미 쓴 학생이 있고 어, 삼 번, 사 번, 오 번은 아직 쓴 학생이 없는 거니까. 그죠? 모자, 모자를 쓰지 않은 학생들이니까 다를 거니까. 그러면 일 번을 쓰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삼 또는 사 또는 오를 쓰는 경우를 따로따로 세서 더할 것이다. 그죠? 근데 질문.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오 번은 어때요? 동등하다. 만약에 어, 쌤, 저 동등한지 판단하기가 어려운데 어떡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삼 번 경우를 세고 사 번인 경우를 세고 오 번인 경우를 세서 뭐 해도 돼요? 더해도 되는 거지. 그렇잖아. 삼 곱하기 이 해도 되지만 삼 더하기 삼 해도 문제는 없잖아요. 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동등한 경우인지가 확신이 들 때 어, 따로따로 세서 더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세서 곱하기 삼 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삼 번 모자를 쓰는 경우를 세서 곱하기 얼마? 삼을 할 것이다. 괜찮죠? 어, 계속 가볼게. 그럼 이때 일 번 모자를 쓴 경우 먼저 살펴보자고요. 일 번 모자 쓴 경우는 해볼까? 헷갈리니까 다른 색으로. 삼 번 쓸 수 있는 게 몇 번 몇 번? 사 번 또는 몇 번? 오 번만 남은 거 맞아요? 일 번, 이 번 는 사용을 했고 삼 번은 쓰지 못하니까 그럼 사 번이든 오 번이든 앞으로 일어날 일은 동등할 것이다. 맞아? 그럼 사 번인 경우를 세서 곱하기 얼마 할 거다? 이를 할 거다. 괜찮아요? 그럼 사 번 세는 경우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네요. 보이지? 그렇잖아. 사 번 셌으니까 일 번, 이 번, 사 번 썼으니까 삼 번과 오 번밖에 안 남았잖아. 따라서 오 번, 삼 번 들어와야만 하죠. 그럼 얘랑 얘는 동등할 거니까 곱하기 이 한 거고.
그 다음은 삼 번 모자를 쓴 경우만 세서 곱하기 얼마? 삼 하기로 했으니까 삼 번 모자를 쓴 경우를 살펴보죠. 사 번, 오 번은 지우고요. 그죠? 그럼 삼 번 모자를 썼대요. 쓸 수 있는 거 몇 번, 몇 번, 몇 번? 일 번하고 사 번하고 몇 번? 오 번이 있겠네요. 그럼 질문! 일 번하고 사 번, 오 번 동등해, 동등치 않아? 동등하지 않죠? 일 번은 이미 쓴, 쓴, 쓴 녀석이고 사 번, 오 번은 안 쓴 녀석이니까. 그럼 마찬가지 얘도 어때야 돼? 일 번인 경우랑 사, 오 번인 경우를 따로따로 세서 뭐 해줘야 돼요? 더해줘야 한다고. 보여? 이거 판단할 수 있겠어요? 이거 판단하는 연습을 해야 돼. 아, 동등한지 이 상황은 동등하구나 혹은 동등하지 않구나를 판단하는 훈련. 그러면 일 번 모자를 쓴 경우랑 사 번 모자를 쓴 경우 따로따로 세고요. 일 번 모자 쓴 경우 먼저 세볼까요? 몇 가지 있나요? 남아있는 모자 두 개, 사람 두 개니까 몇 가지? 얘도 한 가지겠네. 한 가지, 한 가지가 있을 거고. 괜찮죠? 그 다음 사 번 모자를 쓴 경우도 마찬가지 어때요? 사 번 모자 이 번, 삼 번, 사 번 썼어. 일 번과 오 번 남았으니까 얘도 다행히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괜찮아? 어, 그래서 얘도 몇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될 거라고요. 괜찮아? 어, 쌤, 얘도 한 가지, 얘도 한 가지니까 어차피 동등한 테니까 얘만 세서 곱하기 삼 하면 되나요? 물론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얘도 한 가지, 얘도 한 가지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문제에 제시되어 있는 상황이, 그죠? 각각의 모자를 어, 번호가 쓰인 자기 자신의 모자는 쓰지 않는 상황이니까. 그럼 일 번 모자는 이미, 그죠? 일 번 사람은 모자를 썼고 나머지 사 번과 오 번 모자는 쓰지 않은 상태니까 일 번과 사, 오 번이 동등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거지. 결과적으로는 같아졌지만. 괜찮아? 그래서 이 녀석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나요? 사 곱하기 이거 얼마야? 이에다가 삼, 삼, 이, 육? 이상한데? 아, 미쳤네요. 사 번인 경우를 셌으니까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이 해줘야 되는 거죠, 이. 괜찮아? 이거, 이거 돼요? 됐죠? 어, 그러면 삼에다가 삼이니까 삼, 삼은 구, 어, 구 더하기 이니까 십일, 어, 답 얼마? 사십사. 역시나 쌤이 아까 외웠던 영, 일, 이, 구, 사십사 그 안에 포함되어 있긴 하네요. 근데 왜 쌤이 그 숫자들을 외우는 게 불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 현재 제시되어 있는 이 문제의 상황과 똑같은 문제 출제되지 않아요. 출제되지 않아서 딱히 그 문제 자체를, 그러니까 영, 일, 이, 구, 사십사라는 숫자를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게 출제되지 않으니까. 혹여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신을 볼 예정이면 영, 일, 이, 구, 사십사를 외워도 좋아. 영, 일, 이, 구, 사십사. 물론 그걸 유도하는 뭐랄까 유도 과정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몰라도 돼. 영, 일, 이, 구, 사십사. 이게 외워도 돼요. 영, 일, 이, 구, 사십사. 아직 내신이 남아있는 친구들, 내신을 신경 쓰는 친구들은 영, 일, 이, 구, 사십사 외워도 됩니다. 한 명이면 빵, 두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 이후는 출제된 적이 없어요, 내신에도. 미친 거죠, 여섯 명은. 그죠? 너무하잖아. 아무튼 괜찮습니까? 어, 언제 더할지 언제 곱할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어요. 근데 뭐가 남았습니까? 언제 나눠야 되는가? 언제 나눌 것인가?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음, 중학교 때 했던 거 한번 해볼까요? 어, 학생이 다섯 명이 있대. 일 번 학생, 이 번 학생, 삼 번 학생, 사 번 학생, 오 번 학생이 있대요. 오 번 학생이 있었대. 이때 뭘 해볼 거냐면 회장 한 명 하고요. 부회장 한 명을 선출한대요. 요즘 안 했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참고하시고. 갑자기 회장, 부회장 나와가지고 투표 생각이 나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좋아. 다섯 명의 학생이 있는데요. 음, 다섯 명의 학생이 있는데 편집점 잡-, 잡으려고. 회장 한 명하고 부회장 한 명을 뽑으려고 한대요. 그럼 경우의 수 몇 가지죠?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어렵지 않잖아. 어, 회장으로 선출될 수 있는 사람 일 번 학생, 이 번 학생, 삼 번 학생, 사 번 학생, 오 번 학생 몇 가지? 다섯 가지. 부회장은 네 가지, 오 곱하기 사 이렇게 하잖아요. 걔도 마찬가지야. 일 번이 나오는 경우랑 이 번이든 삼 번이든 사 번이든 오 번이든 앞으로 부회장으로서 선택될 경우의 수가 모두 다 동등해서 일 번으로 나오는 경우의 수를 세서 곱하기 얼마 할 것이다. 오를 할 것이다. 괜찮죠? 쌤이 말을 길게 하는데 이 말에 빨리 익숙해져야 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생각할 거니까. 그래서 일 번 나오는 경우, 동등한 경우의 수 다섯 가지라서 일 번인 경우 세서 곱하기 오. 그러고 나면 일 번 제외하고 나머지 네 명 중 한 명을 뽑는 거니까 몇 가지? 네 가지인 거잖아. 그죠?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잖아요? 음, 이때 뭘 해볼 거냐면 이걸 해볼 거야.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세볼 거야. 대표 두 명. 중학교 때도 일 학년 때도 해봤던 거예요. 그죠? 근데 걔를 다시 한번 분석해 보려고. 그럼 대표 두 명을 뽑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요? 이거 총 스무 가지거든? 몇 가지죠? 대표 두 명? 열 가지죠. 어떻게 계산하는 거지? 나누기 이를 하잖아. 그러면 이제 질문이야. 왜 나누기 이를 하느냐 이거지. 하필이면 왜 나누기 이를 하느냐. 생각해보면 이런 거거든요. 이 오 곱하기 사라는 경우의 수에다가 나누기 이를 해서 계산을 해요. 근데 이때 이 나누기 이라는 녀석의 뜻이 뭐냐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으로서 일 번과 이 번 학생을 선택하는 방법이 이 스무 가지 안에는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스무 가지 속에. 근데 이 스무 가지 속에는 당연히 이 번을 뽑고 나서 일 번을 뽑는 경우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 스무 가지 안에는. 맞습니까? 당연하게도 일 번을 뽑고 삼 번을 뽑는 경우도 이 스무 가지 안에 있고 삼 번을 뽑고 나서 일 번을 뽑는 경우도 이 스무 가지 안에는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그래서 토탈 스무 가지거든. 괜찮죠? 근데 대표 두 명을 뽑는 것 입장에서 보면 일 번 학생과 이 번 학생이 뽑힌 경우나 이 번 학생이 뽑히고 나서 일 번 학생이 뽑힌 경우나 이 다른 건가요? 다르지 않은 거죠. 아, 일, 이 번이 대표 두 명으로 뽑힌 거나 이 번, 일 번이 뽑힌 거나 똑같은 경우잖아. 대표 두 명. 아, 이 학생을 뽑고 나서 이 학생을 뽑는 거나 이 학생을 뽑고 나서 이 학생을 뽑는 거나 똑같은 거잖아. 그죠? 여기서 중요한 말이 나와요. 같은 것으로 취급될 때.
경우의 수가 뭐라고? 같은 것으로 취급될 때는 나누는 거예요. 그 같은 경우로서 취급되는 경우의 수만큼. 다시 뭐라고? 첫 번째 요 두 개는 뭐였어요? 합과 곱이었죠? 합과 곱에 대한 구분법이었고, 나누기는 언제 하느냐? 나누기는 나누기. 몫은, 몫의 법칙은 언제 사용하느냐? 몫은 같은 것으로 취급될 때, 같은 것으로 취급될 때, 취급될 때, 혹은 같은 것일 때. 경우의 수를 내가 세 가는데 각각의 경우가 똑같은 경우야. 얘나 얘나 같대. 얘나 얘나 똑같은 경우로서 그 안에 포함되어 있어. 그러면 그 경우의 수만큼 나누는 거예요. 되나요? 그렇잖아. 일, 이 번을 뽑는 거랑 이, 일 번을 뽑는 몇 가지가 똑같은 거야. 두 가지가 똑같잖아. 얘만 똑같나요? 일, 삼 번인 경우와 똑같은 게 뭐야? 삼, 일 번. 총 두 가지가 같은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몇 가지로 변해? 한 가지로 같은 것으로 표현되는 거지. 이 두 가지가 몇 개로 표현돼? 한 가지로서 인지되는 거지. 이해되나요? 따라서 두 가지가 한 가지로 바뀌어. 두 가지가 완벽하게 같은 것으로 취급돼. 두 가지를 하나로 셀 거야. 같은 것으로 취급당할 때 뭐 할 것이라고? 나눌 것이라고. 괜찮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볼게. 이해, 이해는 돼요? 한 번만 더. 이번에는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총무 한 명을 뽑는데. 총무 한 명. 그럼 회장, 부회장, 총무를 뽑는 방법 수는 몇 가지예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될 거라고. 그죠? 근데 이번에는 대표 몇 명을, 대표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세볼 것이다. 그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을 몇으로 나누죠? 삼으로 나누나요? 삼으로 나누는 게 아니고 어, 삼 팩토리얼로 나눕니다. 삼 팩토리얼은 뭔지 알죠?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괜찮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삼 팩토리얼로 나누게 돼요. 그럼 삼 팩토리얼로 왜 나누느냐 생각해보면 회장, 부회장, 총무로서 선택되는 이 몇 가지, 백이십 가지 중에는 일 번 뽑고 이 번을 뽑고 삼 번을 뽑는 경우도 있어. 이 백이십 가지 중에는. 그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고 이 백이십 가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총 백이십 가지의 경우의 수 중에는 일 번, 삼 번, 이 번으로 뽑힌 경우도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괜찮죠? 뿐만 아니고 이 번, 일 번, 삼 번으로 뽑힌 경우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 이 번, 삼 번, 일 번으로 뽑히는 경우, 삼 번, 일 번, 이 번 뽑히는 경우 계속 밑으로 내려가네요. 삼 번, 이 번, 일 번 뽑히는 경우도 이 안에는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요. 여기까지는 되지?
다른 번호도 있겠죠. 일, 이, 사 이렇게. 생각해보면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 일, 삼, 이, 이, 일, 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이, 일로 표현된 이 모든 경우, 여섯 가지의 경우들이 전부 다 대표 세 명 입장에서 보면 어때? 다 같은 거지. 몇 가지가 같은 거라고? 여섯 개가 다 같은 거라고. 아, 되고 있죠? 여섯 가지 경우가 모두 다 같은 경우로 취급되는 거니까 실제 회장, 부회장, 총무로서 선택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가지를 몇으로 나눠야만 하는 거야? 육으로 나눠야 하는 거죠. 육. 여섯 가지가 한 가지가 될 거니까. 여섯 가지가 한 가지로 바뀔 거니까 육으로 나눠야만 맞잖아. 그렇잖아요. 여섯 가지가 한 가지. 또 일, 이, 사 번. 그 여섯 개가 또 한 가지. 또 일, 이, 오 번. 그 여섯 개가 한 가지. 이해돼? 그럼 백이십 가지 중에서 여섯 개가 한 개, 여섯 개가 한 개, 여섯 개가 한 개로 바뀔 거니까 얼마로 나눈다고? 육으로 나눌 거라고. 육으로 나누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육의 뜻이 일일이 세봤더니 여섯 개이다 이게 아니고 일 번 사람과 이 번 사람과 삼 번 사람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와 같더라 이거죠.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 이, 삼 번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 수, 세 사람을 세 자리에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 수만큼 같은 거지. 그러니까 육이라고 쓰지 않고 뭐라고 써 우리는? 삼 팩토리얼이라고 쓰는 거라고요. 괜찮아? 언제 나누는지 알겠어요? 언제 나누는지. 되겠어? 응? 응. 언제 나눈다고? 같은 것으로 취급될 때 혹은 같은 것일 때 각각의 경우들이 같은 것으로 취급당하면 나누는 거예요. 괜찮아? 좀만 더 가볼게요. 좀만 더. 예를 들어서 계속 예를 들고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마지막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A, <clears throat> A, A, B, C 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생각해 볼 거야. 아마 모두가 공식을 알고 있을걸? 그죠? 어떻게 계산합니까? 오, 백 나누기 얼마? 삼 팩이라고 생각, 알고 있는 거 맞아요? 그럼 왜 오 팩 나누기 삼 팩이냐? 이렇게 생각한 거거든, 이렇게. 사실은 이 같은 것이 있는 순, 순열 있잖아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는 목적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원래는 일, 이, 삼 이렇게 배열해 보는 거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비, 씨. 서로 다른 몇 개? 다섯 개를 일렬로 배열해 보자. 배열해 볼게요. 그러면 몇 팩? 당연히 오 factorial 되겠죠? 그럼 실제로 얘네들을 배열하는 방법들 중에는 일, 이, 삼, B, C 이것도 있을 거고 이 안에는 백이십 가지. 이거 백이십 가지 맞나?
아까가 백이십이 아니고 육십이었네요. 이게 백이십이네, 그죠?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은 육십이지. 왜 백이십이래? 바보 아니야. 암튼 음. 얘가 백이십. 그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비씨도 이 안에 있을 거고요. 혹은 뭐도 있어요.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투, 비씨도 이 안에 있는 거죠. 이것만 있나요? 에이 투, 에이 원, 에이 쓰리, 비씨도 있을 거고요. 에이 투에 에이 쓰리, 에이 원, 비씨도 있을 거고요. 느낌 오죠? 에이 쓰리에 에이 원, 에이 투, 비씨도 있을 거고 마지막 에이 쓰리, 에이 투, 에이 원, 비씨도 이 안에 있을 거라고. 이 오 factorial 중에는. 근데 이때마다 사실은 이 밑에 있는 이걸 이제 인덱스라고 하거든요. 인덱스. 일, 이, 삼. 일, 이, 삼이 없는 거니까 실제로 이렇게 지우는 거죠. 지워버려. 지웠다고. 인덱스를 지우는 순간 어떻게 돼? 이 여섯 가지는 원래 어떻게 구분됐었어? 에이 원과 에이 투와 에이 쓰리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에서 삼 factorial로서 여섯 가지였었던 거죠. 근데 이 여섯 가지가 모두 다 뭐로 취급되는 거야? 같은 것으로 취급당하게 되는 거지. 얘네들 몽땅 다를 몇 가지로 보고 있어? 한 가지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할 거라고? 일렬로 배열되는 방법의 수 삼 factorial로 나눌 거라고. 이 경우의 수만큼 같을 거니까. 괜찮아? 알아먹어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가 몫의 법칙 나누기이다. 같은 것으로 취급당할 때 혹은 같은 것일 때. 뭐라고요? 같은 것으로 취급될 때 혹은 같은 것일 때 나눌 거라고. 같거나 혹은 같은 것으로 취급당할 때. 괜찮죠? 되겠지? 로서 정리해 주시면 된다는 거. 합과 곱과 어디까지? 몫의 법칙까지 얘기를 해봤어요. 이게 기본의 기본의 기본이에요. 이걸 기본으로 해서 이제 순열과 조합 그리고 중복 순열 기타 등등이 정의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쌤이 순열에 대해서는 크게 자세히 얘기를 안 할 거거든요. 간략하게 언급한, 언급만 하고 넘어갈 거야. 왜냐면 순열도 물론 중요하지만 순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조합이에요. 조합이 압도적으로 중요해요. 그래서 조합에 좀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될 겁니다. 일단 정리를 좀 해두시고요. 그죠? 차근차근 순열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열입니다. 순열. 순열이에요. 쓰기를 엔피알 이렇게 쓰죠. 엔피알. 가볍게 써볼게. 엔피알의 뜻은 뭐예요? 엔피알. 서로 다른 N개의 물체 혹은 N명의 사람들 중에서 N개 중에서 중에서 서로 다른 몇 개를 뽑아. R개를 뽑고 배열 혹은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순열 엔피알이라고 부르죠. 괜찮죠? 맞습니까? 괜찮은 거죠? 그래서 엔피알의 기호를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되나요? 식으로 써보면 쓸 수 있나 이거? 쓸 수 있어 없어? N 팩 나누기 N 빼기 R 팩인 건 되나요 이거? 요거부터 유도를 해 드릴까요? 빨리 반응을 보여. 이거 유도해 안 유도해도 돼? 유도 안 해도 되죠? 알았어. 예를 들어서 봐봐요. <laughs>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원소가 있대요. 이 중에서 세 개의 원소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할 거래. 백의 자릿수를 만들 거래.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배우는 이 순열이라는 녀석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엔피알이라는 기호는 서로 다른 n개의 사람 또는 물체 혹은 숫자 혹은 문자 중 뭐 해서 서로 다른 몇 개를 뽑아서 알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당연히 문제는 그렇게 출제돼, 출제되지 않아. 출제되지 않는다고. 오케이? 문제는 이렇게 출제돼요. 다섯 개의 숫자가 있대. 세 개의 숫자, 서로 다른 숫자를 뽑아서 백의 자리를 만들래. 그럼 얘는 좀 간단하잖아요. 백의 자리를 만든다는 말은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몇 개를 뽑아서 세 개를 뽑아서 일렬로 뭐 하겠다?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찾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자리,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자리, 세 개를 뽑아서 세 자릿수를 만들어라 라고 하면 그게 아, 순열을 말하는 거구나를 알 수 있다고. 우리는 쉽게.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어. 서로 다른 n개 중 r개를 뽑아서 배열하는 경우랑 똑같은 거니까. 따라서 백의 자릿수를 만들라라고 하면 백의 자릿수, 백의 자리를 만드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면 뭐라고 써? 오피 삼이라고 쓰는, 왜, 왜, 왜 C가 돼? 오피 삼이라고 쓰는 거죠. 그치? 근데 이 오피 삼의 계산은 어떻게 해요? 세 자릿수가 있었다, 그죠? 왜 세 자릿수죠? 몇 개를 뽑았으니까? 세 개를 뽑았으니까 세 자리인 거지? 그럼 앞에 올 수 있는 게 몇 개? 다섯 개. 그럼 일 번이 오든 이 번 오든 삼 번 오든 사 번 오든 오 번 오든 다 경우의 수 같을 거니까 일이 오는 경우 세서 곱하기 얼마? 오를 할 것이고요. 말이 너무 빠른가요? 말이 너무 빠르면 영 점 팔 배속도 있더라고, 유튜브에 보니까. 그죠? 아무튼 그 다음에 일이 왔어요. 그럼 남아있는 숫자 이, 삼, 사, 오잖아. 이, 삼, 사, 오잖아. 네 개잖아. 그럼 이가 오든 삼이 오든 사가 오든 오가 오든 다 동등할 거니까 이가 오는 경우의 수를 세서 곱하기 사를 할 것이고요. 그럼 일과 이가 온 상태니까 나머지 뭐만 결정하면 하나만 결정하면 돼. 삼 또는 사 또는 오. 몇 가지? 세 가지. 그러니까 곱하기 삼 해주면 끝난다고요. 괜찮죠? 어, 그래서 오피 삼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으로서 계산한다. 즉 오부터 출발해서 몇 개를 일렬로 나열해서 세 개를 나열해서 숫자를 쓰면 되죠. 그래서 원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어, 뭐, 뭐, 뭐 해볼까? 오피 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두 자릿수 만드는 거니까 다섯 개 중 하나, 네 개 중 하나, 오 곱하기 사, 오 곱하기 얼마? 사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까지는 괜찮지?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걸 일반화하면 이와, 이와 같은 공식들이 유도가 되는 거예요. 유도 과정을 생략할게.
생략해도 되죠. 응. 요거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이게 순열의 상황이고요. 순열의 상황. 순열의 상황은 크게 어렵지 않아. 크게 어렵지 않다고. 그렇잖아. 무슨 순열의 막 여러 가지 성질. 좋아. 얼마? 일. 엔피 제로 얼마? 일이에요. 그죠? 엔피 제로는 일로 정의하는 겁니다. 괜찮아? 이 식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연산상의 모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엔피 제로는 일이야. 엔피엔도 일이고. 쌤 하나도 선택하지 않는 거는 빵개 아닙니까? 아니야. 한 개예요. 무슨 말이냐면 엔피엔 하면 뭐야? 몇 팩이지? 엔팩이잖아요. n factorial. 그럼 n factorial이랑 엔피엔은 실제 이 계산 방식에 따르면 엔팩이 돼요. 근데 이 공식에 따르면 n 자리에 누구 집어넣는 거야? n을 집어넣는, r 자리에 n 집어넣는 거니까 n팩 나누기 얼마가 되지? 어, 이, 이상한데요? 어, 그렇잖아요. 그죠? 어, 이상한데? 아, 안 이상하죠? R 자리에 얼마 집어넣어? n 집어넣으면 영팩이잖아. 영팩, 영팩 이렇게. 괜찮아요? 어, 따라서 엔피엔이 엔팩이면서 동시에 엔팩 나누기 영팩이니까 두 개가 틀리면 영팩은 얼마여야 돼? 일이어야 돼. 따라서 엔피 제로는 얼마? 일이 된다. 어, 아무튼 이미 아무튼 그래요. 어, 좋아. 아, 그러면 그거 쏘리 순서를 좀 바꿔야 돼. 영팩은 얼마? 일로 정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정의하고 나서 이제 얘랑 얘가 차례대로 정의가 되는데 생략할게. 그죠? 어, 살짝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어, 순열의 상황은 그렇고요. 그 다음 바로 어디로 갈 거냐면 벌써 조합으로 갈 겁니다. 쌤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랑 뭐 그런 아, 조합하고 나서 할 거예요. 조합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조합. 기호로는 엔씨알이라고 쓰죠? 엔씨알 이라고 쓰는 거죠. 어, 엔씨알의 뜻 뭡니까? 서, 로, 다른 몇 개 중 N개의 사람, N명의 사람 혹은 N개의 물체 중 서로 다른 몇 개를 서로 다른 몇 개를 R개를 뭐 하는 방법수? 뽑는 방법수죠. 어, 되는 거죠? 뽑는 방법수야. 뽑는 방법수. 그럼 지금부터 생각해 볼게. 뽑는 방법수인데 뽑는 방법수. 엔피알은 뭐였죠? 순열은 뭐였죠? 뽑고 뭐까지 했어? 배열하는 방법수였죠. 뽑고 뭐 하는 방법수? 배열하는 방법수. 그럼 뽑아놓고 나서 배열을 하면 뭐가 되는 거야? 순열이 되는 거죠. 괜찮지? 해볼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봐봐.
질문. 세 개의 숫자를 세 자리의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예요? 세 개의 숫자를 세 자리에다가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 수는 몇 가지죠? 몇 팩? 세 개의 숫자, 그냥 세 개의 숫자. 일, 이, 삼이 있대. 일, 이, 삼을 세 자리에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가 몇 가지냐고. 삼 팩이죠, 삼 팩. 배열하는 방법 수가 삼 팩이에요. 잘 봐요. 그러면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백의 자릿수를 만든대. 예를 들면 일렬로 배열하겠대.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를 그럼 생각해볼게. 생각해보면 첫 번째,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의미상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를 뽑고 나서 숫자 세 개를 뽑고 나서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세 개를 배열해두는 거죠. 곱하기 삼 팩인 거죠. 괜찮아? 되나요? 어, 진짜로 돼? 이거 곱하기 진짜로 돼? 곱, 곱하기? 이 결과가 뭐랑 같다고? 서로 다른 다섯 개 중 세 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상 당연히 뭐예요? 같은 거지. 알아먹어요? 질문. 여기는 곱하기 되냐고. 오 씨 삼에다가 삼 팩 곱하는 거 되냐고요. 다섯 개의 숫자 중 세 개를 뽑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을 거야. 오 씨 삼 개가 있을 거거든. 그럼 일, 이, 삼이 뽑히든 일, 이, 사가 뽑히든 일, 이, 오가 뽑히든 일, 이, 육이 뽑히든 뭐가 뽑히든 간에 앞으로 일, 이, 삼이 뽑히는 경우랑 나머지는 몽땅 다 같을 테니까. 그럼 일, 이, 삼이 뽑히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일, 이, 삼이 뽑히는 경우와 동등한 가지수가 오 씨 삼 가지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일, 이, 삼이 뽑혔을 때 우리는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를 셀 거니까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가 삼 팩이고 그와 동등한 가지수 오 씨 삼을 곱하는 거야. 말이 아주 어렵죠? 쌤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어, 해야 돼요. 이걸 연습하는 거야, 이걸. 다른 걸 연습하는 게 아니고 이걸 연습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 쌤 분명히 순열과 저 확률 통계 쉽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말씀하십니까? 그게 아니고 진짜 이게, 이게 가장 쉬운 길이에요. 쌤이 굉장히 좋아하는 정치인, 또 정치야. 한 명이 있는데 그 정치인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냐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길을 잘 모르거든 큰 길로 가라. 큰 길이 보이지 않거든 직진하라. 길이 보이지 않거든 잠시 멈춰 생각하라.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쌤이 좋아하는 어떤 정치인분께서. 근데 그 말이 참 와닿더라고. 어, 길, 잘 모르면 큰 길로 일단 가봐야죠. 큰 길로. 사람이 많은. 응? 근데 큰 길이 잘 안 보여. 일단 직진 앞으로 가보는 거야. 근데 그, 그래도 길을 못 찾거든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라고. 좀 우리는 큰 길로 갈 거라고. 힘들어도. 말이 안 맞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 그죠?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준비해온 멘트를 어디다 껴넣고 해야긴 해야 되는데 어디다 껴넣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죠? <laughs> 참, 갑니다. 이게 돼요? 이거 곱하기 되겠어요, 진짜로? 곱하기? 이 곱하기의 뜻을 아는 게 큰 길이라고. 정말로. 곱하기. 좋아. 다시 한번 해볼게. 서로 다른 다섯 개 중 세 개를 뽑아서 뽑아놨어요. 오 씨 삼이야. 뭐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뽑은 거예요. 뽑고 나서 뭐 하면 세 개를 배열하는 순간 뭐가 돼? 오 피 삼이 된다는 거죠. 이 녀석에 따르면 이와 같은 식이 성립한다는 거지. 어. N개 중 몇 개를 뽑아 R개를 뽑고 나서 그 R개를 뭐 하면 배열한 결과로서 뭐가 돼? 엔피알이 나온다는 거죠. 괜찮죠? 따라서 엔씨알의 원칙이 어, 뭐가 되는 거야? 엔피알 나누기 알팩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조합의 계산 엔씨알은 어떻게 표현되느냐? 엔팩에다가 나누기 N 빼기 알팩 에다가 곱하기 뭐 해줘? 분모에 알팩을 해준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지? 이 공식 당연히 알고 있으셔야 해요. 되겠죠? 어, 이 공식을 일단 알고 있어야 돼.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배웠던 순열과 조합일 거예요. 일 학년 때. 그죠? 음, 좋아. 그럼 지금부터 이제 뭘 할 거냐면 잠깐만 쉬었다가 이 조합이 갖고 있는 성질을 하겠습니다. 뭐 한다고요? 조합의 성질. 이걸 안 할 수가 없어. 이 조합의 성질. 잠깐 쉬었다가 조합의 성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죠? 개념 설명, 오랜만에 하루 종일 개념 설명하네요. 근데 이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이 정돈이 안 되잖아. 그러면 어려운 경우의 수 문제, 확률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돼야만 해. 잠깐만 쉬었다가 진행할게요.